음메.
기린이요. 목이 엄청 길어요. 그쵸?
강아지, 사람들 만나는 거 되게 좋아하고 산책하는 걸 좋아해서 비슷한 것 같습니다.
저는 저를 보조 배터리라고 비유하고 싶습니다. 사람들이 에너지가 떨어졌을 때 저한테 와서 잠시 쉬어가면서 에너지를 충전해 갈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되고 싶기 때문입니다.
개 같아요.
네, 저는 물 같은 사람입니다. 어딜 가든 잘 적응하고 그 상황에 맞게 잘 흘러가는 것 같아요.
저는 저를 고양이로 표현하고 싶은데요. 흔히 강아지형 인간, 고양이형 인간으로 얘기할 때 고양이 쪽에 좀 더 가까운 것 같습니다.
저는 동그라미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평화주의자라서 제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과 동글동글하게 잘 지내려고 하기 때문입니다.
제가 어떤 일에 크게 재능이 있는 건 아니지만 제게 주어진 일은 좀 열심히 성실히 해내는 편이어서 소로 비유하도록 하겠습니다. 음메.
저는 쿼카요. 쿼카는 항상 웃는 상이고 귀여워서요. 어때요? 닮았나요?
저는 공입니다. 아주 통통 튀는 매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.
저는 꿀벌인 것 같아요. 왜냐면 달달한 거 좋아하고 톡 쏘는 남자여서.
돼지?